오늘 이거 보러 갈 거야, 수호야. 이거 물고기 맛있겠다, 그치?
오늘 횟집 가는 게 아니야. 오늘 아쿠아리움 갈 거야, 수호.
이것도 잘하면 볼 수 있겠다.
오.
문어.
그거 해파리야.
해파리야?
다리가 다 8개가 아니야. 수호 머리 삥 꽂았지? 수호 이제 딸인 척 해볼까? 응? 어딜 가면 수호 맨날 다들 보고 아들이냐고만 물어봐서 약간 아들 맞는데 뭔가 딸이에요? 하고 물어봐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? 그치?
그래, 맞지.
응. 아쿠아리움 가보자. <laughs> 가보자. 우와.
응.
본다. 열심히 본다. 소 열심히 봐.
이거 봐, 이거 봐, 온다, 온다, 온다. 엄청 크다.
우와, 우와, 이거 뭐야?
엄청 크다.
이거 뭐야? 신기한지 근데 막 보긴 한다.
응, 열심히 봐. 어.
진짜 열심히 봐. 눈이 막 초롱초롱해.
<laughs>
조심해. <laughs> 저게 뭐야? 수호 잘 잤어? 아이, 기지개. <laughs> 잘 잤어? 잘 잤어요. 아이, 잘 잤어. 밥 먹자. 하품해. <laughs> 잘 잤어? 오, 잘 잤어. 진짜 좋다, 수유실. 처음 와봤어. 이래서 사람들이 다 백화점에 오는 거였어. 뭐야, 아이, <laughs> 예뻐라. 걸어갈까? 아, 신나. 신남의 발동동. 귀여워. 엄청 신났어, 지금. 아까 아쿠아플라넷보다 신난 것 같아, 솔직히 말해서. 지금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에.
그래.
에. 에.
어.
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졌네. 아쿠아리움 어땠어? 가오리랑 상어랑 인어공주 어땠어, 수호? 에. <laughs> 말 많이 하네. 수호 갑자기 왜 말 많이 해? 나 아직 오늘 하루 많이 남긴 했어.
아빠는 벌써 체력 다 썼어.
아니야. 한 3시간은 아니, <laughs>
어, 무서워. 어.
아빠 그런 말 하지 마요. 아직 더 많이 남았단 말이에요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소 앉아봐봐. 소 이제 혼자 앉아? 아, <laughs> 소 혼자도 잘았네? 응? 오른손 떼고도 할 수 있어? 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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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구. 아, <laughs> 뿌듯해.
응, 맞아, 맞아. 잘하고 있어.
<laughs> 좋아한다.
잘하고 있어.
소 잘하네. 응. 또 다시 눕자.
<laughs>
소 아. 아, 잘 먹네. 소 아. 아, 어. 깜짝이야. 소 양치. 아. 저 작은 이소 양치한다는 게 너무 어이없어. <laughs> 귀여워. 웃었다 울었다 오락가락하네. 잘 때 돼서. 소 잘 자, 안녕. <laughs> 소 잘 자, 안녕. 사랑해. 내일 만나. 일어났지. 아이고 신나. <gasps> 신나. 소 신나서 엄청 신났네. 소가 앞으로 가봐. 손만 탁탁 하고 있어? 응? 아, 어려. 아, 짜증났어. 아이, 짜증나. 미소 잘 자. 엄마가 사랑해.
오늘도 수호 자는 동안에는 이유식을 만듭니다. 애호박 믹서에 넣고 갈아줬어요. 오늘 먹을 거 하나랑 냉동할 거 딱 2주치 14개 나왔어요.
됐어. 소 먹어보자. 소 애호박 처음 먹어보지? 애호박 먹어봐. <laughs> 이거 애호박. 애호박 맛 어때, 소야? 뭔가 오묘한데? 괜찮아? 애호박 잘 먹네? 어? 아, 아. <laughs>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었어? 우리 손 진짜 잘 먹는다. 응. 예. 예. <laughs> 냠냠냠냠냠냠냠. 꿀꺽. 냠냠냠냠냠냠냠. 꿀꺽. <laughs> 또 뭐 먹을까?
우와, 맛있다. 오늘 메뉴가 뭐가 이렇게 맛있어? 대체 뭐길래? 아. 엄마 분유 타올게요. 엄마 분유 타올게. 기다려. 으짜. 분유 타올게, 수호야. 응. 수호야, 엄마가 줄까? 수호 혼자 잡았어? 와, 수호 대단하다. 엄청 잘 먹는다, 수호야. 수호 진짜 잘 먹는다. <laughs> 엄마 밥 좀 먹을게. 알았지? 귀여워라. 놀고 있어. <laughs> 엄마 조용히 찍고 있었는데 들켰어. 응. 엄마 밥 좀 마저 먹자, 수호. 알았지? 알았지? <laughs> 알았지?
플라스틱은 좀 치우고 <laughs> 환갑책처럼 넘어지거나 기우뚱 해서 부딪혀도 좀 괜찮은 것들로 놔줬어요. 근데 수호가 아직 배밀이를 못하는데 그런 것 치고는 진짜 많이 움직였어요. 저기 베개에 누워있다가 뒤집더니 옆으로 오더니 진짜 정면으로 이제 요 앞까지 왔어, 수호야. 응. 수호 그래도 나름 기동력이 있지. 응.
수호야, 산책 갔다 오자. 이거 보고 있어? 갔다 오자. 아이고, 예뻐라. <laughs> 뭐야?
삐나까! 삐나까!
싫어. <laughs> 또 봐봐. <laughs> 아, 귀여워. 이렇게 혼자 잘 앉아 있어도 돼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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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이렇게 잘 앉아 있어도 돼? 그러니까 이 베개 촬영 지금 가도 되겠다.
문제 없다고요?
우리 수호 잘 자요. 내일 또 보자, 엄마 아빠랑. 어? 좋은 꿈 꿔야 돼? 알겠지? 알겠지? <laughs> 안녕. 엄마 아빠 사랑해. 안녕. 아빠가 사랑해. 사랑해. 사랑해.
수호야, 누구야? 푸바오 누나, 푸바오 누나. 응. 수호 푸바오. 수호 기억할 거야? <laughs>